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오늘은 알피지 게임의 조상 울티마 원을 공략해 보려고 그래요. 이 게임은 천구백팔십 년도에 발매된 게임이죠. 지금부터 거의 사십 년 된 게임이고, 이 게임은 리마스터 버전 천구백팔십칠 년도 뉴 울티마란 이름으로 나온 그 버전을 지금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할인을 해가지고 샀는데 사십 년 전에 나온 게임이라고 보기엔 그래픽이 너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자, 어쨌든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캐릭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음, 뭐 여러가지 스탯이 있지만 앞에 있는 세 개만 있으면 돼. Strength, agility, 스태미나. 어차피 싸워서 끝나는 게임이고 나머지는 쓸데도 없기 때문에 뭐 wisdom이나 인텔리전스 올려봤자 무슨 가격 할인해주고 전혀 의미 없어요. 스트렝스는 힘, 데미지고 agility는 맞출 확률, 스태미나는 방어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충 나눠서 찍고 종족 선택하면은 추가적으로 무슨 그걸 좀 줘요. 엘프를 하면은 agility를 올려주고 스탯을 주는데 뭐 크게 중요한 거 아니고요. 어차피 이거 다 구십구까지 다 찍을 수 있어요. 왔다 갔다만 하면은 이름 정하고 캐릭터 클래스 정하고 게임 시작하면 됩니다. Continue 해가지고 새로 만든 게임 시작하면 되죠. 생각보다 그래픽이 너무 좋은 걸 놀랐는데 이제 아쉬운 점이라면은 음향 효과가 삑삑삑삑 밖에 없어요. 그리고 삐우 정도? 한 두 가지 정도. 두 가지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성에 들어와서 대화를 해보면은 Grave of Lost Soul이라는 포스트를 찾아라. 이 포스트들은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은 스탯을 올려주는 그런 포스트입니다. 그리고 그 해당 포스트를 찾아서 다시 저 왕한테 보고를 하면은 힘을 올려줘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드 퀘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초반에는 무기 안 사도 되는데 워낙 싸니까 무기를 하나 샀고요. 메이스 하나 샀고 갑옷도 살려고 봤는데 체인메일이 이 원이 부족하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뭐 할 수 없죠 뭐. 그리고 무기를 샀으면 항상 레디, 단축키를 이용해 가지고 레디 해가지고 무기를 착용을 해줘야 돼요. 아니면은 들고만 다니는 거니까. 마을도 있고 뭐 있는데 초반에 할 일은 던전에 들어가서 노가다를 하는 거죠. 노가다를 해야 돼요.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싸우면 됩니다. 지금 삐 소리 들으셨죠? 이런 소리가 뭐 거의 효과음의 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십 년 전 게임이니까 원래 애플 투로 개발됐고 이건 아마 아이비엠 포팅된 버전을 도스 에뮬레이터를 이용해서 실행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박쥐 잡고 뭐 이런 애들 잡는 거예요. 이 내부가 쓰리디로 돼 있다는 게 놀랍죠? 자, 빨리빨리 사 배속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딴 거 없고 그냥 계속 때려잡으면 돼요. 여기 hit point, food, 엑스피, 코인 있는데 자, 지금 빨갛게 됐죠? 이제 죽어간다는 얘기죠.
죽기 전에만 나가면 돼요. 그러면 다시 체력이 찼죠? 여기서 얻은 경험치에 따라서 체력이 회복이 됩니다. 어, 몹은 던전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길거리를 돌아다니는데 상당히 퀄리티가 좋지 않습니까? 뭐 원거리 공격하는 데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어쨌든 잡으면 돈 주고 경험치 주고, 돈 좀 벌었으니까 아까 못 산 갑옷을 좀 사보죠. 왜냐면 맞으면 아프잖아. 자, 이번엔 돈이 많았으니까 플레이트 메일로 사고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그리고 옷은 입어줘야 되고, 뭐든지 다 단축키로 돼 있어요. 화살표로 움직이고, 어택이면 A 뭐 그런 식이에요. Transact는 T, 준비, 레디는 R 뭐 다 이런 식입니다. 자, 도끼랑 샀고, Z를 누르면 status를 볼 수 있는데 뭐 인벤토리에 이런 것들이 들어있죠. 저렇게 빨갛게 표시된 거는 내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이나 스펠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나가기 전에 일단 밥을 좀 삽시다. 왜냐하면은 걸어다닐 때 밥이 떨어지는데 밥이 빵이 되면 그냥 굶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움직이는 대가로 그냥 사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법 중에는 딴 건 필요 없고 ladder up, ladder down. 뭐 하는 마법이냐면은 던전 들어갔을 때 사다리를 만드는 마법이에요. 올라가는 사다리, 내려가는 사다리 만드는 마법이 다 다릅니다. 그거밖에 딱히 쓸 데가 없어요. 그냥 패 죽이면 되니까. 무슨 매직 미사일이니 언락이니 오픈이니 이상한 마법들이 있는데 다 쓸 데가 없습니다. 자, 한 대륙에는 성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서 메인 퀘스트를 주죠. 젤라틴 큐브를 처치해라. 그거, 거기 던전 삼 층이나 사 층에서 나오는 그냥 일반 몹이에요. 랜덤 몹인데 하여튼 그걸 잡으면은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가서 잡으면 되죠. 어차피 노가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노가다 미친듯이 하고 싸우면 되는데 귀찮으니까 빨리 들어갈 수도 있죠. 히트 포인트 한 사백 정도면 되지 않을까 좀 생각하는데 일단 노가다를 좀 하다가 귀찮아가지고 그냥 들어갔어요. 지금도 사 배속으로 진행 중이고, 들어가서 사다리가 어딨냐 모르겠고 사다리 찾았다. 이제 내려가서 이제 젤라틴 큐브를 잡으면 되는데, 자, 내려왔죠? 자, 이제 좀 센 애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조심을 해야 돼요. 조심을 해야 되는데 뭐 내가 조심할 수 있, 한다고 조심되는 게 아니죠. 뒤에서 나타나고 옆에서 나타나고 그러면 맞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히트 포인트가 지금 상당히 부족한 상태로 왔는데 재수가 좋아서 젤라틴 큐브를 빨리 찾았으면은 아무 문제가 없었겠죠. 사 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데 내려갈 필요는 없고요. 하여튼 삼, 사 층엔 또 이제 더 센 몹이 나오고 이런 상자가 있으면 언락 해주시면 돼요. 근데 트랩이네. 그럼 체력 좀 달고 그러는 거고, 안에서 괴물이 나올 때도 있고 돈 좀 주고 뭐 그런 거죠. 계속 뒤지고 다니는데 괴물이 안 나와. 젤라틴 큐브가 안 나와.
어? 쓰잘데기 없는 트롤들이나 나오고 말이야. 그리고 지금 뭔가 지금 분위기 이상하죠? 소리가 여러 번 들리잖아요? 왜냐하면은 둘러싸여서 맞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노가다를 하고 와야 됩니다. 죽으면 어떻게 되냐? 그냥 히트 포인트 구십구, 풋 구십구 주고 내가 가지고 있던 장비하고 있던 아이템 날라가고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게임을 Q를 누르면 저장이 되거든요. 저장을 안 했으면 다시 로딩하면 됩니다. 음, 그리고 나서 제가 따로 따로 이제 노가다를 해서 체력 한 칠백 만들어 가지고 삼 층에 와서 내려오는 동안 한 체력이 한 백삼십 정도 달았네요. 어쨌든 젤라틴 큐브를 잡고, 그 네모나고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게 젤라틴 큐브예요. 삐 소리가 났죠? 그럼 퀘스트를 해결했다는 얘기야. 그리고 왕한테 말을 걸면 빨간 gem을 주면서 타임머신을 작동시키려면은 gem이 네 개 필요하다. 이런 막장 스토리 얘기를 해주죠. 그냥 알피지의 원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뭐 무슨 대단한 명작이다, 뭐 이렇게 생각, 마스터피스다 이런 건 아니에요. 이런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게 당시의 혁신이죠. 이게 거의 알피지의 원형입니다. 이거 보고 다 일본 알피지 따라 만들고 그런 거니까 이게 기본이에요. 그리고 생각보다 그래픽이 너무 좋네. 칼라, 색깔, 펫, 색깔도 그렇고 너무 좋아요. 배도 있죠? 배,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적들의 움직임은 다 두 가지 프레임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할 일은 뭐냐면은 노가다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섬에서 빠져나가서 다른 대륙으로 가야 되는데 대륙이 네 개 있거든요. 나가려면 최소한 배를 사야 돼요. 근데 배를 사는 것보다 에어카트를 사는 게 훨씬 낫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서 한참 노가다를 하고 나와서 지금 경험치가 한 천팔백, 히트포인트가 천육백이 됐죠? 노가다 한 삼십 분 정도만 하면 금방 돼요. 구천구백구십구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아요. 한 두 시간만 하면 될 거예요 아마. 자, 이제 트랜스 여기서 에어카를 삽니다. 에어카. 저 셔틀은 나중에 우주에 갈 때 필요한 거고 구백오십 원 주고 에어카를 사가지고 이제 요것만 타고 다니면 땅도 다니고 바다도 다니고, 배를 사면은 어, 물만 다닐 수 있기 때문에 되게 귀찮아요. 지금 돈도 많이 벌었기 때문에 reflect suit 제일 좋은 슈트 사고, 그리고 없는 무기는 다 사는 게 좋습니다. 없는 무기는 다 사는 게 좋아요. 별로 비싸지도 않기 때문에. 왜냐면 귀찮거든요. 지금부터 할 일이 뭐냐 하면은 무기 노가다를 할 거예요. 포스트 중에 포스트 스탯 올려준다고 그랬잖아요. 대륙마다 포스트가 두 개씩 있어서 총 네 개의 대륙에 여덟 개의 포스트가 있는데 그 중에 무기를 주는 포스트가 있어요. 내가 없는 무기를 약한 순서대로 줍니다. 그러면은 계속 왔다 갔다 노가다를 하면은 가장 좋은 무기를 얻을 수 있어요. 그냥. 아니면 노가다를 해가지고 내가 레벨이 많이 오르면 경험치가 많고 히트 포인트가 많으면 상점에서 파는데, 자, 지금 여기 agility 올려주는 포스트죠. 포스트 이름 있으니까 알아두시면은 뭐 알아두실 필요 없고요. 사실 인터넷에서 맵 검색하면은 어디 뭐가 있는지 다 나옵니다. 맵 보고 돌아다니시면 되고, 아, 나중에 링크도 걸어 드릴게요. 이런 포스트들이 있는데 여기는 인텔리전스가 올라가는 포스트고, 같은 포스트에 계속 들어가지 말고 이 포스트 들어갔다 다른 포스트 들어갔다 그러면 계속 스탯이 올라가요. 그런데 스트렝스를 올려주는 포스트는 없어요. 그 포스트는 저 왕이 어떤 포스트 밟아라. 그래서 그 포스트 밟고 와서 퀘스트를 해결해야만 스트렝스 올려주니까 퀘스트는 계속 해야 되고요. 자, 여기가 바로 단도 주는, 무기 주는 포스트예요. 시작한 대륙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있는 대륙인데 왼쪽에 두 개의 섬이 있고 거기 포스트가 두 개 있습니다. 이 두 포스트 두 개를 왔다리 갔다리 하면 요거는 wisdom 올려주는 포스트고 저 위에 있는 포스트는 무기를 주는 포스트예요. 그래서 무기가 상당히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왔다 갔다 할 때마다 한 번씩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무기 많이 사놓으라는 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되게 귀찮거든요. 자, rope and spike 얻었고, 제가 지금 편집을 해가지고 소드 얻었죠. 그냥 얻는 모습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따, 아래, 아래 내려갔다 위에 다시 올라와야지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자리에서만 계속 얻을 수 없어요. 자, 피스톨이 나와가지고 권총 한번 테스트 해보느라고 이제 좀 딴 데 가봤죠. 총이 원거리고 좀 세니까 상당히 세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웬만한 퀘스트를 해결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걸로 퀘스트를 해결해 볼까 하고 이제 두 번째 대륙의 퀘스트를 받기 시작했죠. 보드로 B자를 누르면 보드로 저거 타고 에어컨 타고 exit으로 내리고 그러는 거예요. 단축키 눌러보면 압니다. 저 왕이 이제 Carrion Creeper, 요거는 아까 삼 층에서 사 층이었으니까 오 층에서 육 층에서 나오는 몬스터인데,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노가다 하는 거 마지막 무기 블래스터를 얻어야겠다. 그래서 왕창 포스트 노가다 왕창 해가지고 블래스터 얻었습니다. 그리고 스태미너 스탯이 올라와야지 세지거든요. 무기도 무기인데 특히 방어력이 약해가지고 히트 포인트를 올리기가 힘들거든요. 왜냐하면 처음 맞으니까. 경험치를 얻어가지고 그 던전에서 나올 때 히트 포인트가 올라가긴 하는데 방어력이 너무 낮으니까, 스태미나가 너무 낮으니까 너무 많이 맞는 것 같아가지고 아무리 좋은 갑옷을 입어도 데미지가 상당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금 스태미너 삼십 뭐 초기랑 비슷한 상황인데 여기저기 포스트를 밟아가면서 그리고 퀘스트를 해가면서, 사이드 퀘스트 말하는 거예요. 포스트 밟아라 이런 퀘스트. 미친듯이 노가다를 해가지고 그냥 왔다 갔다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 지구를 한 여기 소사리아죠. 소사리아는 행성인데 소사리아를 한, 한 이삼십 바퀴 정도 돌면은 웬만한 만족할 만한 스탯을 챙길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 층으로 내려가려는 거죠. 스펠을, ladder down spell을 레디로 장비하고 퀘스트를 해가지고 내려가는 거예요. 앞에 몬스터가 나와가지고 쳐맞기 싫으니까 지금은 공격한 거고, 블래스터가 원거리 무기이기 때문에 저 정도에 있는 애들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자, 사 층, 오 층까지 내려가야죠. 오 층까지 내려와서 이제 여기서 Carrion Creeper라는 몹을 잡으면 돼요. 어, 관인데 열어주고 열었더니 이튼이라는 괴물이 나왔죠. 열었더니 또 나왔고 데미지 한 백씩 들어오잖아요. 지금 위험해요. 저기 아무것도 없고 저기서 일로 넘어왔나 보죠. 얘가 Carrion Platform입니다. 삐 소리 들으셨죠? 그럼 퀘스트가 해결된 거야. 그러면 이제 올라가야죠. Ladder up 장비하고 레디로 못 올라가네요. 네, 옆에서는 못 올라가고 쭉쭉 올라가면 돼요. 별거 없죠? 쉽죠? 그래서 일 층까지 올라가서 여기 지금 사다리가 있는데 괜히 마법 한 번 더 썼죠. 중요한 건 아니고 아무 던전이나 들어가면 돼요. 던전은 모양이 조금 다르긴 한데 그냥 다 똑같은 던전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녹색 키를 얻었고 저기서 좀 팁을 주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대륙으로 가서 리치를 잡아라. 그래서 노가다 해가지고 똑같이 스태미너 노가다도 하고 포스트 발바스트 스태미너 노가다도 하고 히트 포인트 노가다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귀찮은 상태라서 그냥 일단 리치 잡으러 대충 내려가서 육 층으로, 칠 층으로 내려가자마자 리치를 만났네? 이게 웬 떡이냐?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거죠. 재수가 아주 좋았죠. 히트 포인트 천사백으로는 좀 위험해요. 한 이, 삼천은 돼야지 안전하게 하려면. 그리고 지금 ladder up, ladder down 마법을 이용해서 되게 편하게 왔다 갔다 하는데 걸어서 사다리 찾고 돌아다니려면은 뭐 상당히 시간 좀 걸립니다. 자, 이제 blue gem도 얻었고 princess가 나를 도와줄 것이다, 이런 팁을 주죠. 자, 마지막 성에 가가지고 바론을 잡으란 퀘스트를 받았어요. 거기서 마찬가지로 와가지고 지금 바론 잡은 거죠. 제가 바론입니다. 그래서 올라가가지고 이제 보고하면은 이성이죠. 샤미노 캐슬이라고 보고를 하면 이제 끝나는 거죠. 별거 없어요. 그럼 이제 gem을 네 개 다 얻었고, 자, 이제 할 일은 셔틀을 사가지고 이제 우주로 나가는 거죠. 뜬금없습니다. 그냥 우주로 나가가지고 외계인을 때려잡아야 돼요. 자, 셔틀을 타가지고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카운트다운이 끝나면은 이제 우주로 나가죠. 저기 지구같이 보이는 게 소서리하고 태양도 있고, 이제 저 정거장에 도킹을 해야 되는데 그냥 왔다 갔다 화살표로 잘 방향 잡아가지고 너무 세게 부딪히면 폭발하고요. 딱 맞춰서 멈춰야 돼요. 자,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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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멈춰주면 됩니다. 그런데 타자마자 죽었죠? 왜냐? 진공 상태가 돼가지고 죽었다고 해요. 갑옷이 vacuum armor나 reflection armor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까 죽어가지고 갑옷이 벗겨진 걸 모르고 들어갔다가 바로 죽은 거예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아이템을 사야지 뭐. 그런데 살려고 봤더니 reflect suit가 이백십오 원이야. 돈이 없어. 어떻게 하냐? 훔치다가 걸렸네요. 네, 스틸이 가능합니다. 아무 의미 없어요. 괜히 훔치다 걸리지 마시고 어쩔 수 없이 노가다를 해가지고 돈을 벌어왔습니다. 돈이, 그리고 셔틀을 쓰는데, 저 우주 정거장을 쓰는데 돈을 오백 원씩 내야 되기 때문에 돈을 한 최소한 이천 원은 모아가지고 오시는 게 좋아요. 지금 체력이랑 돈이, 체력이랑 푸드이 쉴드랑 fuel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 비행기 말고 더 좋은 비행기로 갈아타셔야 됩니다. 자, 지금 쉴드 오천짜리 전투기로 바꿨고, 저 옆에 뚱뚱한 비행기는 fuel이 오천이에요. 쉴드는 천밖에 안 되는데. 지금 한가운데 깜빡깜빡 하는 곳이 제 위치고, 저 H자로 표시된 그런 곳이 적들이 있는 곳이니까 그쪽 방향을 보고 V자를 누르면 top view에서 이렇게 front view로 바뀌거든요. V자를 눌러가지고 위쪽을 보고 다시 front view로 바꾼 다음에 H자를 누르면 하이퍼 점프가 돼요. 그래가지고 이 적이 있는 곳으로 딱 오면은 이런 적들이 나타납니다. 그거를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가운데로 조종이 되고, 이 십자가 표시가 한가운데로 오거든요. 스페이스바랑 화살표 키랑 F를 누르면 파이어예요. 잘 이용을 해가지고 때려잡으면 돼요. 별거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쓰리디 비행 시뮬레이션의 약간 원형 비슷한 느낌이라 적들 자기의 이 십자 표시의 반대 방향으로 적이 움직여요. 이 플라이 시뮬레이터 같은 거 하신 분들은 이해를 할 거예요. 내가 오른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적이 왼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지금 fuel이 연료가 거의 떨어졌기 때문에 너무 객기 부리지 말고 이제 갈아타주는 거죠. 저 뚱뚱한 걸로 갈아타줄게요.
여러 번, 실력이 없으면 여러 번 좀 갈아타야 되고, 왜냐하면은 날아갈 때도 연료가 소모되고 하이퍼 점프할 때도 연료가 소모되고 그렇기 때문에 자, 위에 있는 걸로 갈아타고요. 화살표, 화살표로 바로 옆에 있는 비행기로 갈아탈 수 있어요. 오백 원 떨어졌죠? fuel이 오천이죠. 자, 요걸로 방향에 맞춰서 하이퍼 점프를 하면서 이제 적을 잡아주면 됩니다. 오짓을 몇 대나 잡아야 되냐면 스무 대를 잡아야 돼요. 스무 대. 실력이 좋으면 한 방에 격추시킬, 한 방에도 가능하고, 좀 잘 못한다 그러면은 지구로 왔다 갔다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중간에 여기선 세이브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던전이나 마찬가지라 가지고 세이브가 안 돼요. 소서리로 돌아가기 전까지는 세이브가 안 되기 때문에 어, 한 방에 웬만하면 해결하는 걸 추천드리고, 아니면 가가지고 저장하고 다시 돌아오고. 그런데 열아홉 마리 잡고 갑자기 죽는다 그러면은 세상 허무한 일이 없겠죠. 그러면은 다시 노가다를 하면은 너무 빡세니까 강제 종료하시고, 저장, 그러면은 그 전에 저장했던 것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거든요. 다시 실행해가지고 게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아래로 사라지지 않게 내가 좀 가까이 올 때까지 얘를 가운데로 모으는 게 좋아요. 자, 이제 스무 마리 잡았으면은 스페이스 에이스 칭호를 얻었죠? 그러면 이제 지구로 돌아가면 됩니다. 지금 많이 맞아서 쉴드가 삼백오십팔 남았는데 저거 쉴드 한 대만 더 맞으면 죽었을 거예요. 마지막 한 마리 남기고 죽는 불상사 일어날 뻔했죠. 자, 다시 한가운데로 돌아와서 셔틀 타고, 이 비행기로는 지구로 못 돌아가요. 지구가 아니라 소서리어지만 어쨌든 원래 맨 처음에 있던 비행기 있잖아요. 저종, 저런 셔틀 종류만, 셔틀 종류가 아니라 셔틀이죠. 셔틀만 지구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셔틀 타시고 지구로 돌아가면 됩니다. 여기서 박아가지고 게임 오버되면 정말 황당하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이제 지구로 돌아가면 되죠. 대충 아무렇게나 꼬라 박으면 돼요, 여기는. 자, 돌아왔죠? 그럼 내려서 이제 꼭 세이브 하시고요. 이제 공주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공주가 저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이 공주예요. 그리고 돌아다니다 보면 제스터가 가끔 내가 열쇠가 있다 이러고 막 떠들어요. 저 제스터가 누구냐면은 저기 팔 벌리고 뛰어다니는 애죠. 어, 쟤를 죽여야 됩니다. 그리고 왕한테 이 피자 눌러가지고 펜스 하면은 돈 줘가지고 체력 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돈이 남아돈다 그러면은 하시, 하시면 좋고, 제스터 죽이면은 주변에 있는 경비원들이 미쳐 날뛰죠. 그 경비원 다 때려잡든지 도망다니든지 하고, 이제 열쇠를 경비원이 꽤 났어요. 그래서 체력이 최소한 한 오, 육천은 돼야지 시, 시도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가드는 대각선으로도 공격할 수 있으니까 어, 이렇게 일자로 돼 있으면 그런데 뒤에서 줄 서서 기다리니까 편합니다. 그리고 블래스터는 원거리 공격이 가능하니까 선방 멀리서 칠 수 있고요. 그리고 제스터 죽인 위치가 별로 안 좋아서 그런데 구석에서 죽이면은 한 놈씩 한 놈씩 주변에 있는 애만 와요. 그러니까 하나씩 처리하시면 되고, 자, 멀리서 한 놈씩 오잖아요. 어그로가 하나씩 끌리니까 제가 괜히 가까이 가가지고 어그로가 동시에 끌렸죠. 뭐 상관없어요. 그 전에 죽일 테니까. 멀리서 좀 패주시면 되죠. 데미지가 한 백팔십, 백칠십 정도 들어가네요. 자, 죽였으면은 이제 열면 돼요. 언락으로 열면 되는데 오픈이 아니라 언락이죠. 언락. 이 확률이 이분의 일이에요. 옆에 있는 빈 방이 열렸죠? 망한 거지 뭐. 그러면 다시 하면 됩니다. 다시 나갔다 다시 들어와서 제스터 죽이고 가드 때려잡고, 죽이는 위치는 구석일수록 좋아요. 그리고 인공지능이 멍청하기 때문에 직선으로만 오거든요. 한 놈씩 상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열쇠가 맞는 열쇠인지 확인해 볼까요, 이번엔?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공주가 날 따라오죠. 밖으로 가면 돼요. 근데 다 패죽이고 가도 되고 그냥 삥 돌아가지고 피해서 가도 되고. 근데 잘못하면 공주를 공격할 수 있으니까 공주는 항상 자기 제가 움직인 뒤로 따라오거든요. 잘 하시면 됩니다. 그냥 뭐 다 패 죽이고 나가면 되죠. 그냥 나가도 돼요. 제가 로드 브리티시인데 왕 혹시 죽일 수 있나? 열심히 쏴봤어요. 미친듯이 쏴봤는데 안 죽더라고요. 어, 전통적으로 로드 브리티시 이게 게임 제작자의 오너캐거든요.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음, 잘 모르겠고 하여튼 엄청 세서 포기하고 이제 게임 엔딩 보러 가는 거죠. 음, 싸우기 싫으니까 이렇게 해서 나가면 이제 경험치 주고 체력도 조금 올려주고, 그리고 노스웨스트 북서쪽에 타임머신이 있다 라고 알려줘요. 와, 알려준다고 그래야 되나? 설치를 해줬다고 그래야 되나? 그래서 북서쪽으로 가보면 타임머신이 있습니다. 정말 타임머신처럼 생긴 타임머신이 있죠? 그래서 그걸 타면은 이제 gem을 네 개 다 모았기 때문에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이제 과거로 돌아가요. 과거로 돌아가는 이유가 지금 이 세상을 어둠으로 물들인 몬데인이라는 적이 무적이 됐거든요. 근데 무슨 나쁜 짓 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기 동굴에 짱 박혀 있고 왕들이 제대로 다스리고 있는데 뭐 하여튼 죽이라니까 죽이는 거지 뭐. 그래서 과거로 돌아가가지고 문대인이 이 보석을 완성하기 전으로 돌아가서 저 보석을 깨트려 버리는 거예요. get으로 보석을 받으면은 체력의 삼분의 이인가 사분의 삼인가 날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할 일은 저 mundane 마법사를 그냥 패 죽이면 돼요. 되게 약합니다. 체력이 한 천 정도만 있으면 죽일 수 있을 거예요. 계속 패면 돼요. 별거 없어요. 무슨 마법을 쓰는데 뭐 데미지 삼 들어오고 뭐 별거 없죠. 이게 왜 이렇게 조금 데미지가 들어오냐면은 제가 포스트 노가다를 통해서 스태미너를 막 칠십 몇까지 올려서 그래요. 뭐 그렇게 올리기 어렵지 않거든요. 자, 이제 박쥐로 변한 놈 잘 쫓아가가지고 구석에 몰아넣고 패면 됩니다. 이게 게임을 통틀어서 박쥐가 제일 센 게, 체감적으로 박쥐가 제일 세게 느껴지거든요. 되게 약해 보이는데 공격력이 엄청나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mondane이 박쥐기 때문에 박쥐, 박쥐들이 버프를 먹은 게 아닌가. 하여튼 이 마법사 mondane을 잡으면은 게임이 끝납니다. 근데 잡지를 못하죠. 이거 도망을 잘 다녀가지고. 다행히 블래스터는 원거리 무기이기 때문에 기회가 되는 대로 때려주세요. 제가 구석에 몰아넣고 한 방에 죽이려고 그랬는데 계속 도망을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한 방에 죽이는 건 불가능하고 때릴 기회가 되면은 무조건 한 대씩 때려가지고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죽였죠? You are victorious 하면은 이제 게임이 끝난 거예요. 간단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엔딩이 텍스트로 나오게 됩니다. 물론 영어죠. 한글 패치를 어디서 구하실 수 있는데 이 엔딩은 번역이 안 돼 있어요. 여러분 다 영어 잘 하시잖아요. 그쵸? 근데 뭐 주의하실 점은 thee 이런 게 고어예요. 옛날 약간 셰익스피어 시대의 문장이기 때문에 the가 you고 thyself 그러면은 yourself고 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유의하셔가지고 해석하시면 돼요. 여러분 다 영어 할 줄 아시죠? 제가 해석 따로 안 해도 되죠? 그건 아니고 제가 해석해 드릴게요.